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받겠습니다. 오늘은 잠언 10장 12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요. 마지막 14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자, 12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14절 함께요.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은 여기 12절 뒷부분에 있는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제목의 말씀을 나눌게요. 오늘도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우리가 꼭 붙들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는데, 첫 번째는 우리 설교 제목에도 있지만 허다한 허물을 덮는 사랑의 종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어디를 가도 사랑의 종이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2절 말씀 다시 한번 볼게요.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이 말씀을 신약에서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보면 거의 똑같이 나오는데, 자, 베드로전서 4장 8절도 한번 볼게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뭐라고 돼 있냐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잠언에서는 모든 허물을 가린다라고 했는데 똑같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러니까 어떤 죄라도 어떤 허물이라도 용서하고 덮어준다, 그런 의미예요. 요게 십자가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죠. 우리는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시면서까지 저와 여러분의 죄를 다 가려주시고 다 덮어주시고 그 죄를 예수님에게 다 전가시켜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것처럼 이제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12절 말씀을 보면 두 가지가 또 대조되죠. 하나는 미움이고 하나는 사랑이에요. 근데 미움은 어떻게 한다 그랬죠? 미움은 자꾸 다툼을 일으켜요. 그런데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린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보면 허물이라고 나오죠. 여기 허물의 원래 히브리어 뜻을 보니까 이탈하다, 또 반발하며 싸우다, 그런 뜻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허물은 어느 누군가에게 개인적으로 직접적으로 피해를 주는 그러한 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허물을 가린다. 그러니까 누군가 나에게 피해를 줬어요. 개인적으로, 직접적으로. 그렇지만 사랑만 있으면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손해를 끼쳤더라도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고 그의 죄까지도 덮어줄 수 있다. 문제는 뭐냐면 내게 그 사랑이 있느냐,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사랑은 너무너무 놀랍죠. 어떠한 싸움, 어떠한 미워하는 그 대상에게도 사랑은요, 하나 되게 하고 평화를 가져다 줘요. 그런데 미움은 어떻죠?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잖아요. 그러면 내 마음이 벌써 전쟁이에요. 이미 그 사람에게 뭐라고 하기 전에 내 마음에 감당할 수 없는 악이 내 안에 역사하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를 미워하면 반드시 복수하게 되어 있고 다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 세계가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사실은 싸우기 전에, 다투기 전에 그 사람 안에 마귀가 미움의 영으로 역사하는 거죠. 여러분, 싸움은 어떻게 되죠? 싸우면 반드시 어느 한쪽만 피해를 보는 게 아니에요. 다 죽습니다. 다투면 사실은 둘 다 죽는 거예요. 제가 어제 새벽에 우리가 말로 사람을 죽이는 자가 되지 말고 어떤 자가 되라고요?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되라고. 그런데 오늘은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거예요. 오늘은 그 사람의 허물을 보았을 때 내가 사랑하고 용서함으로 그 사람의 허물까지도 덮어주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이제 대통령 선거가 한 일주일 정도 이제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에는 사전투표도 시작하고 그런다 그러죠. 그런데 지금 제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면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너무 극단적으로 분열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죠? 어떤 문제가 있으면 얼마든지 서로 대화하고 타협해서 풀어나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사회가 일단은 나와 정치 성향이 다르고 출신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면 대화하려고 하지 않아요. 무조건 상대방을 싸우고 죽이려고 하는 이 태도가 지금 우리나라의 정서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자, 그런데 너무 가슴이 제가 아픈 거는 이런 미움과 분열의 영의 역사가 교회 안에도 일어나는 거예요. 한국 교회 안에.
여러분, 사울 왕이 있죠. 하나님이 기름 부어 제일 처음 왕이 되었던 사울 왕이 그의 인생의 대부분의 시간을 어디에다 허비했는 줄 아십니까? 다윗 하나 죽이려고 그에게 하나님 기름 부어 세운 왕과 그의 영향력과 그의 시간을 다윗 한 사람 죽이려고 다 썼어요. 여러분, 결국은 사울 안에 있었던 미움의 영 때문에 죽은 사람은 다윗이 아니에요. 결국은 사울 본인이 죽습니다. 그걸 사울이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미움의 영에 붙잡히면 결국은 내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미워하는 게 절대 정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는 내 육신의 본성이죠. 근데 내가 누군가를 미워할 때 마귀는요, 그거를 우리에게 자꾸 부추겨요. 뭐라고 부추기죠? 네가 괜히 미워해? 그 사람이 잘못했잖아. 그 사람이 잘못했으니까 너가 미워하는 거는 당연한 거지. 마귀는 계속 우리에게 그렇게 합리화합니다. 물론 문제는 바로 잡아야죠. 그러나 바로 잡을 때 성경이 가르쳐주는 원칙은 대화하고 나누고 하나 되게 하는 게 성경의 원칙이지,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거는 절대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마음이 아니에요. 마귀가 우리에게 역사하는 겁니다. 그는 성경은요, 끝까지 우리에게 사랑하고 하나 되라 말씀하세요. 자, 에베소서 4장 3절을 볼게요. 에베소서 4장 3절에 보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라. 그러므로 부부가 서로 얘기도 안 하고 싸우고 그러면 이미 그 집에 마귀가 역사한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아무리 잘 드렸어도 이미 두 사람 마음이 나뉘어져 있으면 그러면 이미 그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심이 깨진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남편이 밉고 아내가 밉고 부모 자녀가 서로 미워하고, 이 말은 지금 내 안에 미움의 영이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마귀가 또 역사하는구나. 그러므로 내가 누군가가 자꾸 미워지는 것을 절대 작게 여겨서는 안 돼요. 굉장히 심각한 상태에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신 말씀을 여러분이 꼭 붙들어야 돼요. 아, 맞아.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가리운다라고 하셨어요. 모든 허물을 가리운다. 허다한 죄를 덮어준다. 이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여러분, 그 마음을 꼭 붙드시기를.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하나 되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미움과 다툼과 분열의 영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꼭 그렇게 사랑의 종으로 쓰임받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이런 기도 제목입니다. 지혜 없는 미련한 입술에 찾아오는 것은 채찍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그 속담에 매를 번다 이런 말이 있죠. 근데 이 매를 왜 벌어요? 입술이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그에게 찾아오는 거는 채찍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13절 14절을 한번 볼게요. 13절 14절에 보니까 잘 보세요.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뭐가 있다고요? 채찍이 있느니라. 이 매를 번다라는 거예요. 14절에 보니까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뭐가요? 입이 문제예요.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여기 보니까 명철한 자, 지혜로운 자, 여기 13절 14절 앞부분에 보면 명철한 자, 지혜로운 자 나오죠. 그러니까 어떤 총명함 또 통찰력을 가진 사람을 의미하는데, 여기 보면 명철한 자와 지혜로운 자의 입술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지혜가 있고 또 지식을 간직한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말을 조심해요. 그러니까 내가 말을 조심하는 거는 왜 조심해야 되냐면, 사람은 다 말에 실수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말에 실수가 있으면 자꾸 다투게 됩니다. 근데 말에 지혜가 있는 사람은 내가 지금 말해야 될 때, 침묵해야 될 때를 잘 알아요. 또 해야 될 말과 하지 않아야 될 말을 잘 구별을 합니다. 그런데 말에 지혜가 없는 사람은 안 해야 될 말을 자꾸 해요. 말하지 않을 때인데 자꾸 말을 해요. 그래서 실수가 있고 그래서 자꾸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말에 지혜가 없는 사람은 그냥 왜 지금 이 말을 하는지 모르게, 나도 모르게 말이 툭 튀어나와요. 그런데 그 말에 지혜가 없으니까 자꾸 다투게 되고 결국은 자기 자신이 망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 13절에 보니까 채찍이 준비되어 있고 14절에 보면 멸망하게 되느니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아, 그렇구나. 말의 지혜가 없는 어리석은 사람은요, 자기 스스로 망하는 길을 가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등에 채찍이 마련되어 있다라는 것은 누군가로부터 질타를 받게 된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결국은 멸망하게 된다라는 것을 엄중히 경고하는 거예요. 제가 어제 새벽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이 말에는 굉장히 놀라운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옛날 속담에 말 한마디로 천냥빚도 갚잖아요. 그런데 또 하나, 말 한마디 때문에 누군가를 실족하게 한다니까요. 심지어는요, 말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에 얼마나 놀라운 권세가 있는지 마가복음 9장 42절에 보면 예수님이 굉장히 심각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자, 마가복음 9장 42절을 한번 볼까요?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은 넘어지게 하면 그런 뜻이거든요. 말로 누군가를 넘어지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굉장히 무서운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향하여 절대 말로 넘어뜨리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하는 말을 한번 말하기 전에 또 생각하고 이 말을 해도 되는지 주님께 물어야 돼요. 그러지 않고 내가 훅 내뱉는 말은요, 여러분, 제가 여기 컵에 지금 물을 담고 있거든요. 근데 이 컵의 물을 바닥에 엎지르면 이 물을 다시 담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엎질러진 물은 다시 못 담습니다. 버려야 돼요. 마찬가지로 내 입에서 한번 나온 말은 다시 담을 수가 없어요. 이게 너무너무 희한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내 입에서 나간 말은 만약에 그 말이 좋은 말, 지혜로운 말이 되면 괜찮지만 그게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는 말이 된다면 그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말이 얼마나 조심스럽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너가 말한 것에 대해서 너 반드시 책임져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자, 그 말씀이 어디 있냐면, 자, 마태복음 12장 35절에서 37절까지 말씀을 볼게요. 여기 마태복음 12장 35절에 보니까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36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남을 실족하게 하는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너희들이 신문을 받으리니. 37절 보세요. 너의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너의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참 예수님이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했던 행위에 심판이 아니라 우리가 했던 말에 대한 심판을 하시겠다. 그죠? 여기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내가 너희를 했던 말 때문에 신문할 거야. 차라리 말을 안 했으면 상관은 없겠죠. 입을 꾹 다물고 있었으면 신문 받을 것도 없겠죠. 그러나 어떻게 사람이 말을 안 하고 살겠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무슨 말을 하든지 이 말을 나중에 하나님이 너 왜 그런 말을 했어? 물을 때가 있다라는 거를 반드시 기억하고, 그지요? 그러니까 얼마나 말하는 거에 조심해야 되겠느냐 말이에요. 그런데 너무 많은 사람, 저를 포함해서 아무 생각 없이 정말, 여러분 왜 우리가 요즘 정수기를 써요? 거기 필터가 있어서 물이 들어가면 그게 깨끗한 물로 바뀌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내 입술에 필터가 되셔서 내가 혹시 머릿속에 생각은 나쁜 말이 있더라도 내 입에서 나온 말은 정제되어지고 깨끗한 그런 말이 되어서 나아가게 하소서. 굉장히 중요한 기도예요. 여러분, 어제도 제가 그런 말씀을, 똑같은 말씀을 읽어드렸는데, 자, 야고보서 1장 26절을 한번 볼게요. 야고보서 1장 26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된 것이라. 내가 아무리 거룩하다, 내가 아무리 깨끗하다, 내가 아무리 경건하다 말하면 뭐예요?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특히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을 보면, 여러분, 말이 무섭습니다. 사람은 겉으로는 멀쩡해도 하는 말이 더럽고 정말 악하고 정말 유치하고 그런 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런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 큰일 납니다. 그러면 진짜 여러분, 그 사람이 하는 말을 잘 유심히 보셔야 돼요. 그 말이 하나님이 주신 말인지 하나님으로부터 허락된 말인지, 그게 아니라면 그거는 귀다듬을 필요도 없고, 그지요? 그런 말을 하는 거는 정말 여러분 악한 역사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말은 절대로 상스럽고 유치하고 모욕적이고 누군가를 죽이고 누군가를 해하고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은 절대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러므로 내가 이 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주님, 제가 정말 쓸데없는 말 안 하게 하시고 함부로 말하는 거 버리게 하시고 꼭 필요하고 적당하고, 어제 그랬죠? 소금이 맛을 내는 것 같이 정말 적절하게, 그죠? 차라리 내가 말하는 것에 자신이 없다면 그때는 잠깐 내가 말을 멈추는 게 나아요.
잠깐 침묵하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말, 필요한 말, 때에 맞는 말, 그죠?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열매를 맺게 되냐면 다른 사람한테 신뢰를 얻게 돼요. 아, 이분은 말이 다르구나. 믿을 만하구나. 이분의 말은 내가 따를 만하구나. 그죠? 사람에게 신뢰를, 칭찬을 받게 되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꼭 그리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두 가지 기도 제목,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고 오늘도 내 말에 지혜가 있게 하옵소서, 꼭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 다시 한번 선포하고 기도할 텐데, 첫 번째는요, 허다한 허물과 죄를 덮는 사랑의 종이 되게 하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는 지혜 없는 미련한 입술에 찾아오는 것은 채찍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정말 하나님, 제가 말에 지혜가 있게 하소서. 그죠? 그래서 오늘도 내가 하는 모든 말에 성령님이 파수꾼이 되어 주옵소서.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얻는 그러한 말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허락하신 말씀과 기도의 제목을 붙잡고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